안녕하십니까. 스칼피아 아카데미 병규리입니다. 오늘은 스칼피아 제품에 대해서 사용 방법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루 생활하시고 나면 당연히 내 피지와 노폐물이 들러붙어서 두피를 막고 건강하지 않게 초미세먼지도 영향을 미쳐주기 때문에 주무시기 전에 두피 청결을 유지해 주시는 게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 스칼피아 그린 테라피 플러스 샴푸를 사용하실 건데요. 기존의 샴푸는 보통 한 번에 많은 양을 쓰셔서 거품을 내시고 헹궈내셨다면 이번에는 두 번에 나눠서 해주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기존에 쓰시던 양의 절반을 먼저 덜어서 두피에 여기 정수리에 먼저 문질러 주시면요, 거품이 안 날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우선 정수리 정도의 노폐물을 제거를 해주시고 미온수로 깨끗이 닦아내신 후에 그 다음 원래 쓰시던 양의 절반을 또 다시 덜어서 두피에 많이 마사지를 해주시면은요, 에발 샴푸를 거쳐서 노폐물이 제거됐기 때문에 굉장히 거품이 잘 날 거예요. 그리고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칼피아 그린 테라피 플러스 샴푸 같은 경우는 좀 더 청량감이 있고 시원합니다. 그래서 두피에 영양감을 공급해주면서 노폐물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샴푸를 간단하게 먼저 쓰시고요. 그 다음에 두피에 직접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플러스 헤어팩이 있죠. 앞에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두피에 직접 짜서 두피에 골고루 발라주시고 마사지 하신 후에 5분에서 10분 정도 담겨놨다가 미온수로 깨끗하게 헹궈내셔야 됩니다. 사용하시는 방법으로는 두피에 마사지를 해주시고 비닐캡이나 또는 타올 아니면 그냥 놔두셔도 돼요. 그렇게 다른 곳을 샤워하실 동안 두피에 머물고 있게 도와주셨다가 5분 10분 후에 깨끗하게 미온수로 잘 닦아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피에 영양을 공급하고 각질 제거해주는 기능이 있지만 두피뿐만 아니라 머리카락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매일 사용하셔도 무리가 없고요. 그게 불편하시다면 2, 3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샴푸와 두피 헤어팩을 다 사용하시고 나온 후에 타월 드라이를 깨끗하게 해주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바로 두피 어느 정도 두피가 닦아졌을 때 이 두피 앰플을 사용하실 건데요. 1, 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병 번갈아 쓰시면 되세요. 번갈아 쓰시는데 보시면 이렇게 open up 이라고 되어 있는 화살표 방향이 있으십니다. 거기를요, 손 조심해서 탁 끝까지 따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꽃가를 꽂아주실 건데요. 고무에도 굉장히 많은 양의 앰플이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세요. 자, 꽃가를 딱 끼우시고요. 병을 누르는 게 아니라 꽃가를 눌러서 발라주실 거예요. 자, 보세요. 섹션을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손가락을 이용해서 탔죠. 뽕뽕뽕 이라고 표현을 해요. <laughs> 자, 이렇게 편하게 뽕뽕뽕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는 거예요. 충분히 혼자도 가능하시고요. 탈모가 있는 부위만 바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용해서 바르실 거예요. 그래서 한 병 6mm 들어있는 거를 전체적으로 두피에 흐르지 않게 강약 조절하셔서 두피에 발라주시면 되시고요. 전체를 다 바르시기 어려우시면 두 번에 나눠서 바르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바르시고 나면 굉장히 요게 이제 좀 제품이 묻어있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 크로마 디바이스를 M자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처음엔 하얀 불이 들어와요. 이건 상온의 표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을 더 누르시면 온열 표시입니다. 또 한 번 누르시면 쿨링이에요. 자, 이 버튼을 온열로 눌러서 지금 요 앞에 은색 부분을 손으로 잡으신 후에 100회부터 이렇게 되실 거예요. 100회에다가 먼저 진동을 느끼게 하신 후에 앞에서 100회로, 옆에서 100회로, 이렇게 뒤에서도 100회로 다 올려주는 모양으로 마사지를 천천히 해주실 거예요. 자, 머리가 기신 경우는 조금 그게 어려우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brushing을 하셔도 좋지만, 예를 들어서 남자의 경우는 짧은 머리라서 남자분들이나 여성분들의 짧은 머리들은요, 이렇게 100회로 움직이는 게 가능하실 거예요. 왜 그렇게 하냐면요, 혈행의 반대, 그러니까 모류의 반대 방향으로 해주면서 더 마사지 자극을 주시는 거죠. 자, 혈액순환을 개선을 시켜주기 위해서 그런 패턴으로 하시고요. 예, 혹시라도 두피가 예민하시거나 이 brushing 자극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요, 그냥 이렇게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 자, 앰플을 뿌리신 후에 빨간 온열 기능으로 두 바퀴 정도 마사지를 해주시면 조금 따뜻한 열 때문에 두피가 모공이 열려서 앰플이 좀 더 잘 흡수가 될 거예요. 그런 후에는 다시 M 버튼을 눌러서 파란 불빛, 쿨링 버튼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그렇게 파란 불빛이 나왔을 때 차가워진 이 크로마 디바이스로 다시 마무리 마사지를 해주십니다. 똑같이 100회부터 앞에서 100회로, 옆에서도 100회로, 뒤에서도 100회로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서 brushing을 해주실 거예요.
자, 크로마 디바이스는 한번 켜고 나면요, 5분 있다가 알아서 띠구둥 하고 꺼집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켜서 반복적으로 쿨링으로 마사지 해주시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하루 여러 번 해도 되는데 한 번 하실 때 10분을 넘지 않게. 무슨 말이냐면 한 번 켜서 두 번까지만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 너무 많은 자극을 주시게 되면 피지선이 자극돼서 피지량이 분비가 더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하루 중에 여러 번 두피열을 낮춰주기 위해서 쿨링으로 이렇게 100회라던가 이렇게 스타일링 망가지지 않게 마사지 해주시는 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두피 건강을 유지시켜주는 것도 좋고요. 이렇게 온열과 쿨링을 번갈아 쓰셔도 되고요. 만약에 여름철, 너무 더운 여름철 같은 경우는요, 앰플을 사용하시고 나서라도 굳이 나는 너무 더워서 온열은 안 해도 이미 모공이 열린 것 같아 하면 처음에 이건 꺼진 거고요. 처음에 키셔서 이렇게 상온이 하얀 물 상온이 켜졌을 때 그냥 그걸로 마사지 해주셔도 됩니다. 굳이 온열을 겨울철이나 조금 따뜻한 게 필요한 분들 아니고는 상온으로 하셔도 돼요. 상온으로 앰플 침투를 먼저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버튼을 바꿔서 쿨링으로 마무리 마사지. 자, 5분만 해주셔도 안 하신 것보다 훨씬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샴푸와 헤어팩을 하시고 그 다음에 타월 드라이로 잘 말려주신 후에 두피에다가 뽕뽕 바르셔서 섹션 타서 다 골고루 발라주시고 마사지 5분 정도 해주시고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러면 한 번 더 켜서 5분 정도만 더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두피가 앰플을 발라서 약간은 젖어 있거나 머리카락이 아직 젖어 있다면 드라이로 찬바람으로 말리고 주무시는 건 괜찮습니다. 아니면 자연바람으로 말리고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두피나 머리카락이 젖은 채로 바로 주무시는 건 절대 두피 건강과 모발에 좋지 않기 때문에 꼭 찬바람으로 말려주시고 주무시면 되고요. 네, 전 제품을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 샴푸를 이용해서 두 번, 애벌 샴푸와 본 샴푸로 두피 청결 유지하시는 거, 그리고 헤어팩으로 두피 건강, 두피 각질 제거를 해주면서 두피 건강 있게 해주시는 거, 타월 드라이 후에 탈모를 개선하거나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 앰플 사용하시는 거, 그리고 크로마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마사지, 세포 재생과 혈행 개선을 도와주는 거, 두피열도 낮춰주는 거. 자, 요 토닉을 이용해서 낮 시간에도 언제든지 두피 케어를 해주시면서 리프레시 하실 수 있는 두피 케어용 토닉이고요.
자, 이렇게 두피를 케어를 해주신 후에 스타일링 프로덕트로는 물로 닦아내지 않아도 되는 no wash 트리트먼트를 이용해서 스타일링 전에 사용하시고, 다 스타일링을 하신 후에 머리의 윤기감과 그리고 마찰에 의한 손, 이렇게 벨벳 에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 제품을 잘 이용해 보시면요, 두피뿐만 아니라 헤어까지도 건강하고 아름다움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요, 간단하게 스칼피아 전 제품에 대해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다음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